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앞에 보이는 사과밭은 이제 올해 식재 오 년차 사과밭이에요. 이제 제가 직접 이제 파이프도 박고 조성을 한 그런 밭이에요. 여기 밭은 이제 삼 점 팔 미터, 열간은 삼 점 팔 미터, 이제 식재 거리는 일 점 오 미터로 그래 식재한 밭이에요. 엠, 엠 이십육 작은 묘 사과밭이고요. 부사 사과밭, 미얀마 부사예요. 작년에 여기서 한, 어, 이백오십 콘디인가 그 정도 수확을 한 것 같아요. 십팔 킬로그램 기준으로. 어, 그래서 이제 과 크기도 크고, 어, 맛도 괜찮고 해서, 어, 괜찮았던 그런 밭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아직 전지하기 전인데 상단을 이래 보시면은 이제 날씨가 좀 흐려서 잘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거의 도장지가 없어요. 어, 올해 이제 작년에 사 년차 때 착과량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됐기 때문에, 어, 도장지가 별로 없고, 제가 또 거름이나 탭이나 이런 거를 세게 안 하고 과일만 이제 좀 굵어지게끔 갈이나 후기에는, 중후기에는 갈이나 이제 칼슘이나 이런 거를, 어, 엽면 시비를 많이 해가지고 수세가 안정이 돼서 올해 오 년 차인데 올해도 이제, 어, 꽃눈이 잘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어, 전정하려고 가지치기 하러 이제 왔는데요. 이 가지치기라는 거는 이제 특별하게 그렇게 정석은 없어요. 그냥 자기가 생각해서 이제 하면서 터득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꽃눈 정도만 확실하게 알면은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어, 주간에서 나온 이래 척지에서, 어, 결과모지, 결과모지에서 나와서 이렇게, 어, 좋은 꽃눈, 한 십 센티미터짜리 좋은 꽃눈, 요런 게 이제 요게 사과를 달면 제일 좋아요. 이게 이제 바로 결과지가 나왔으면 결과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보면은 쭉 내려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가지에도 부사 같은 경우는 몇 개를 달 수가 있어요. 보통은 이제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달 수가 있기 때문에 공간이 확보가 되면은 이런 거는 자를 필요가 없고, 어, 만약에 공간이 확보가 안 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홍로 사과라든지 대과를 만들고 싶으면은 이제 걷어 드려야 돼요. 어, 여기도 이제 꽃눈이라 가지고 작년에 과대지에서 이제 나온, 어, 끝이 올해도 이제 여기도 사과도 달리고, 어, 요것도 이제 작은 꽃눈이고 이렇게 세 개를 달 수가 있는데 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제일 좋은 꽃눈은 이거예요.
과대지에서, 과대지에서 이래 나온 가지의 끝에다 달면 어, 좀 소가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걷다 드리고 싶으면은 여기서 막으면 돼요. 여기서 이러면은 여기 하나만 딱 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가지도 마찬가지로 어, 결과모지인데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끝에 이것도 꽃눈이고 이것도 꽃눈, 이것도 꽃눈이에요. 이렇게 도톰하게 표시가 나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도 이제 걷다 드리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하나 달고 두 개 달고 이제 그런 거 계산하면서 자르지는 않는데 그냥 이거는 이제 영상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오래 하나 달면 또 과대지가 나오고 또 요런 데서 자마에서 또 가지가 나와서 또 꽃눈이 생겨요. 수세만 안정을 잘 시키면 나무를. 그러면은 올해 여기서 수확을 하고 또 여기에 이제 결과지가 나오면은 내년에는 이제 또 거기서 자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좋은 결과지를 남기느냐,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결과지라는 거는 여기에 이제 요게 결과지인데 여기에 이제 꽃눈이 달려서 사과가 달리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꽃눈, 여기도 꽃눈, 여기도 끝에도 꽃눈. 이렇게 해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심스럽잖아요. 이게 어떤 꽃눈이, 이건 확실하게 좋은 꽃눈이 그렇게 없어요. 제가 제일 끝에 있는 꽃눈이 과대지에 나왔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렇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끝에 다는 게 정석이라서 이런 거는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자르지 말고 가만히 두는 게 좋아요. 이런 거는. 옆에 밑에 보면은 이제 결과지, 또 결과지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단가지성 꽃눈, 뭐 백 퍼센트 꽃눈은 아닐 수도 있어요. 이런 꽃눈이 있다고요. 만약 꽃눈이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내년에 이제 결과지가 돼요. 수세만 안정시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과를 달았던 부위예요. 요 까베기 같이 이렇게 돼 있잖아. 이러면은 어, 여기 이제 사과가 달리고 과대지가 두 개가 나왔어요. 이렇게 이, 이 과대지 하나하고 옆에 보면은 이 과대지하고, 아까 거는 두툼한데 지금 보이는 거는 끝이 도톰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만 두고 자르는 게 좋아요. 어, 여기에 하나 달고 만약에 여기에도 꽃눈이 돼서 열매가 생기면은 두 개는 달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공간이 많기 때문에 안 걷어들이도 되는 거예요. 이 부사 같은 경우는 늘어뜨리면서 어, 몇 개씩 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제 결과지를 어, 아니, 척지를 타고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어, 결과지가 있는 거, 꽃눈이 아니라도 남겨놔야 돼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 이제 백 퍼센트 이거는 꽃눈이잖아요. 아주 좋은 거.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굵고 너무 길어요. 그래서 그루터기만 두고 이런 거는 옆에 가지도 있기 때문에 이제 잘라주고요. 그러면 여기서 또 올해 나와서 달릴 수가 있어요. 끝마무리는 깔끔하게 고, 곧은 척지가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쫙 똑바른 그것만 내, 남겨놓고 나머지 끝에는 달면 안 되기 때문에 끝에는 다 없애주는 거예요. 깔끔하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척지가 꽤 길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뭐 한 다섯 개를 달든지 열 개를 달든지, 너무 끝이 길잖아요. 그러면 잘라주면 돼요. 너무 길면은. 아니면은 여기서 막아도 되고, 너무 길면은 이건 없애고 여기서 막아줘도 되고요. 이렇게. 어, 작년에 자란 가지예요. 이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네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 달고 여기 하나 달고 세 개, 이런 식으로 네 개, 다섯 있어요. 요건 겹치는데 올해 이제 상황을 보고 어, 요거를 없앨 건지 밑에를 없, 없앨 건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이 척지가 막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많이 있잖아. 그럼 너무 복잡하면은 복잡한 척지는 뭐 소금정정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덜어내는 거예요. 덜어내는 게 그래야지 햇빛도 잘 들어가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 척지를 볼까요? 이 척지가 오다 보면 이런 단가지성 이런 데도 사과가 달려요. 요런 거. 그러면은 요 끝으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여기도 이제 사과 달렸던 과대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결과지가 너무 길어요. 그래서 요거, 이거는 끝에 달면은 아주 조그만한 사과가 달려요. 그러니까 이제 걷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래 내둬도 돼요. 어, 헷갈리면은. 왜 그런가 하면 적과 이제 사과가 수정이 돼서 열매가 달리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판단해서 그때 잘라도 돼요. 사과 이제 어느, 어느 부위에 사과가 달릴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어, 척지, 겹치는 척지, 너무 굵은 척지, 그런 거를 솎아내고, 이제 척지를 따라가면은 이제 하늘로 솟은 거, 완전히 이렇게 솟은 거는 뭐 그루터기 두지 않고 깔끔하게 자르고요. 예, 내려오다 보면은 이제 끝이 이렇게 결과지가 너무 많으면 이 끝에는 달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없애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또 다시 여기서 나와서 내년에는 달릴 수가 있는데 결과지, 결과지가 생겨서 열매를 달 수 있는데 지금 자라지 않으면은 결과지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러고 약칠 때 어, 여기에 걸리고, 그리고 또 햇빛을 막고 그러기 때문에 이 안쪽에 있는 결과지 이런 쪽만 달아도 충분하기 때문에 끝은 항상 심플하게, 요런 게 이제 좀 헷갈리면은 이게 꽃눈 아닐 수도 있거든요. 이게 꽃눈이면은 여기서 그다 드리면 되는데 요즘은 너무 사과가 적게 달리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헷갈리면은 그냥 내두는 게 좋아요. 지금은 지금 이 년 동안 계속 사과가 많이 안 달려 가지고 가격이 폭등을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그렇게 헷갈리는 거는 그냥 내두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유목 같은 경우는 뭐 제 사과나무 지금 뭐 사 년 차인데, 아니 오 년 차죠. 올해 현재 이런 거 뭐 아주 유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어, 이 나무를 한번 보면은 이렇게 어, 척지 배치는 척지가 숫자가 엄청 많네요. 이렇게 쭉 보시면은 척지가 아주 많아요. 수세는 어, 조금 강해요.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아까 나무는 수세가 조금 약한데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수세가 좀 활발해요. 그러면은 척지가 너무 많아 가지고 이런 솎음전정으로 해서 완전히 덜어내고, 그러고 주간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안쪽에 있는 거는 안 달고, 어, 사과를 여기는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다 요런 거 장가지들 지저분한 것들 이렇게 솎아내고, 요렇게 항상 용 등 부위에서 나온 가지, 이런 가지는 없애고 요렇게 옆으로 옆으로 양쪽 옆으로, 그리고 요 배바지 밑에 여기는 그늘이 지기 때문에 여기는 달면 안 되고요. 요런 장가지들만, 결과지들만 남겨놓고, 어, 오다 보면은 이제 갈린 가지, 여기에 많이 굵은 가지가 있잖아요. 이게 어, 이것도 뭐 아주 굵진 않기 때문에 올해만 수확을 하고, 수확 올해만 여기에다 달아서 하나만 수확을 하고 내년에 없애도 되고요. 어, 안, 안 그러면 옆에 결과지가 많으면은 올해 덜어내는 게 좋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옆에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배바지 이건 없애주고, 양쪽에 그러면 사과를 이렇게 두 개를 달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가지는 되도록이면 가만히 내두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늘로 들린 것들만, 그러고 배바지 이렇게 요 밑에서 나온 가지들은, 아주 밑에서 나온 가지들은 색도 잘 안 나고 과일도 적고 그러기 때문에 잘라주는 게 좋아요. 이 안쪽은 복잡하면 안 되고 바깥쪽도 복잡하면 안 되고요.
이런 가지들은 확실하게 꽃눈이라는 건 판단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길어서 결과 이거 과대지가 너무 길어서 이렇게 걷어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하나 달고, 이것도 아주 좋은 꽃눈이기 때문에 여기도 달고, 그래서 요 가지에서 두 개를 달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이제 사과를 수확하고 과대지가 안 나온 거네요. 안 나온 거 같은 경우는 어, 가지를 아예 없애면 안 되고 내년을 위해서 이 정도로 절단을 하면 올해는 여기서 사과가 안 달리겠지만 여기서 또 순이 나와서 결과지가 몇 개는 달릴 거예요. 그래 이 길이기 선택은 이제 어, 그거는 이제 상황에 맞게끔 선택을 해야 돼요. 이 가지 같은 경우는 너무 하늘로 이렇게 들린 거, 그리고 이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은 너무 들린 거는 없애주는 거예요. 그 뭐 사과를 어디에 다나, 이 가지에는 사과가 한, 한 네 개 정도밖에 못 달겠네요. 그래도 워낙 측지가 많기 때문에 어, 내년에 또 이런 데서 가지가 생기기 때문에 아까워하면 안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갈려서 없애고, 요런 결과지, 좋은 결과지들만 남겨놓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로 간 거는 없애고, 어, 요것도 이제 과대지에서 나온 거 위에 있기 때문에 위에서 막아주고, 끝에는 어, 심플하게 하고, 어, 끝을 막을지 안 막을지는 어떻게 선택을 하냐 하면은, 이 가지가 너무 강해요. 이게 세력이 세요. 그러면은 끝을 막지 말고 지금같이 가지가 너무 약해 보이, 약하잖아요. 그러면 끝을 좀 잘라주고요. 약하면 약할수록 안으로 자르면 그만큼 강한, 강한 이제 양분을 일로 당기기 때문에, 새순에서 당기기 때문에 더 이제 튼튼해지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가지 같은 경우는 방향 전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늘어져서 위에를 가-, 방향 전환을 해서 이 가지를 살려야 될 것 같아요. 뭐 이거 가지치기는 정답이 없어요. 예, 이제 선택을 해서, 어, 하는 건데, 어떤 가지를 잘못 잘랐다 해서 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장가지만 남겨놓고 구-, 굵은 가지는 없앤다고 생각하면 돼요. 백 퍼센트 꽃눈인지 아닌지는 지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꽃눈만 남겨놓고 잘라라 이렇게, 어, 말하는 게 정답이겠지만, 어, 처음에 초보자분들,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백 퍼센트 꽃눈이라는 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확률로 따져서, 어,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하늘로 등에서 나온 가지 잘라주고요. 이게 이제 기본이에요. 이게 하늘, 하늘에서. 그러고 완전 밑에 이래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거 없애주고, 그러면은 다른 거는 이제 손댈 게 없는 거죠. 가지가 한, 곳, 한 곳에서 두 개가 나오면 선택을 해서 하나만 남겨놓고 이제 그렇게 자르면 돼요. 이제 속도를 높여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선택해야 되는 게 하늘로 간 가지, 그리고 너무 안쪽에 있는 수세센 가지, 너무 그런 가지들 없애고, 뭐 다 잘라. <laughs> 제가 맨날 전정하면은 댓글 꼭 그거 달리더라고요. 사과가 그럼 어디 달 거냐고. 항상 많이 달리잖아요. 그래도 제가 맨날 사과밭 보여주잖아요. 그래도 다 많이 달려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이런 가지들은 어, 작년에 잘랐는데 가대지 두고 잘랐는데 너무 강하게 나와 가지고 없애주고, 너무 하단에 있는 거 이런 거 없애주고, 이 나무는 수세가 세요. 수세가 세서 또 너무 많이 없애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수세가 세다고 그랬잖아요. 이 나무도 세지만 이 가지 자체도 수세가 세요. 가지. 그런데 어떤 걸 조심해야 되냐면은 나무도 수세가 세고, 어, 그렇잖아요. 척지도 수세가 세고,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갈래는 이제 하나 없애주고요. 보면은 이런 게 꽃눈인데 이게 길잖아요. 지금 다 길죠. 이렇게 길게 있잖아요. 확실한 꽃눈도 어떤 건지 모르고, 그러, 그러면은 약전정을 하라고 하잖아요. 수세가 센 나무는 가지를 많이 자르지 말라는 뜻이에요. 가지라는 거는 많이 자르면 자를수록 또 그만큼 가지가 힘이 더 좋아지는 거예요. 안 자르면 수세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원리를 생각해서 이렇게 수세가 센 나무, 이 척지도 수세가 세잖아요 지금. 이런 나무들은 강하게 이런 걸 없애면 안 돼요. 막 이런, 이런 거를 막 이렇게 걷어들이는 것도 너무 막 이 긴 결 이래 바짝바짝 다 걷어들이면은 올해 봄에 신초가 또 도장지성 신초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땅에 끌리지 않을 정도, 그 정도만 이제 어 막아주고, 끝에서 막아주고 그냥 남겨 놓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러면은 이런 데서 또 순이 나오기 때문에 내년에는 또 결과지 확보가 어느 정도 돼요. 그래서 수세 센 나무는 가위질을 덜 해야 된다는 거. 너무 많이 없애면은 가지를 없앤 만큼 그 이상 또 올해 봄에 가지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뿌리는 이렇게 수세가 세다는 거는 뿌리가 엄청 좋다는 거예요. 활발하다는 거예요. 근데 가지를 많이 없애버리면은 다시 반발을 하는 거예요. 그만큼. 그런 거를 잘 판단을 해야 돼요. 이 나무 같은 경우는 뭐 정상적인 그런 나무인데, 어, 이런 나무들은 바짝 안쪽에 있는 거는 다 없애고, 이제는 영구, 영구 착지가 확보가 완전히 결정이 됐기 때문에 영구 착지만 남겨놓고 배 위에서 나온 거는 무조건 없애야 돼요. 이 위에 있는 거는 잘라서 결과지를 두고 막아야 되겠어요. 저 위에는 이제 좀 없애야 될 게 많이 있네요. 키가 커서 자리 가긴 하는데 저 옆에 있는 것도 하나 없애야 되고, 배바지 위에 있는 거 이런 거를 없애주면 돼요. 이것도 밑에 너무 겹쳐서 하나 덜어낼게요. 이렇게 이러면은 안쪽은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끝은 항상 얘기했잖아요. 똑바르게 똑바르게 나온 가지를 두고 나머지는 정리를 하면 돼요. 옆으로 옆으로 나온 가지, 산발이 뭐, 막 가지가 세 개, 네 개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 거를 없애면 돼요. 끝을. 올해 또 여기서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땅에 끌릴 것 같은 거는 좀 단축을 해서, 그러면은 이 가지, 이 나무도 이제 끝난 거죠. 이 정도만 하면은 가지가 끝났어요. 사과가 아마 올해는 여기에 한 팔십 개? 어, 최소한 팔십 개 정도는 이제 올해 착과가 될 것 같아요. 작년에는 한 육십 개 정도 제가 착과를 시킨 것 같은데 올해는 한 팔십 개 정도 착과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제가 척지수를 많이 가져가는 편이에요. 저는 많이 안 드러내요. 그 대신에 결과지를, 결과지를 척지에서 나온 결과지를 단가지성을 멀리 달아나지 않는 그런 결과지에다가 사과를 착과시키는 편이에요. 그래서 척지수를 좀 많아도 어, 뭐 햇빛을 가린다든지 그런 경우가 별로 없어요. 이제 몇 년 더 지나면 그때는 더 많이 없애야 되겠죠. 이 나무 이런 거 이제 이런 가지들을 이게 좀 덜어내야 되고, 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끝을 막을 건지 안 막을 건지는 이제 방해가 되면은 막아야 되고, 그러고 척지가 좀 약하다 싶으면 더 안쪽으로 막고, 어, 척지가 강하다 이러면은 되도록이면 가위질을 뭐 살짝 끝만 자른다든지 많이 안 자르는 게 좋고, 이 안쪽으로 팍 자르면은 여기가 이 척지가 굵어져요. 이 척지가 많이 자르면 많이 자를수록 척지 끝을, 그러니까 그걸 이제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돼요. 척지가 너무 굵으면은 안 좋은 거기 때문에 항상 이 주간에 비해서 척지가 뭐 사분의 일, 오분의 일, 뭐 삼분의 일 이 정도 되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척지가 크면은 과일 뭐 결과지가 당연히 잘 안 오고, 또 사과도 착색도 잘 안 오고 그런 거예요. 예, 오늘은 이렇게 두서 없이 그냥 제가 카메라를 들고 설명을 하면서 어, 자르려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렸네요. 그래도 이제 뭐, 어, 제 영상을 보고 조금 도움이 어, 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올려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